네, 오늘 함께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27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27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다 함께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아멘. 제가 2주 전에 취임 예배 때 그때 시찰장이었던 이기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주셨지만 오늘 이 시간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첫 번째 말씀이었습니다. 첫 번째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 강단에서 목사님들을 통해서 말씀이 선포될 때에 그 말씀이 위험한 도전이 되는 말씀이 되어야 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왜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말씀 시간도 없어 죽겠는데 이 말을 하고 시작하냐면 사실 오늘 본문 제가 넘어갈까 막 고민했던 본문입니다. 왜냐하면 간음 이야기 나오고요, 이혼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냥 넘어갈까? 뭐 이런 고민도 많이 했었는데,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쭉 보기로 했으면 그대로 가는 게 맞겠다 싶고, 또 말씀을 선포하면서 그때 그 목사님의 그 도전적인 말씀, 위험한 도전이 되는 말씀이 되어야 한다, 이 말이 언뜻 생각나서 오늘 이렇게 밑밥 깔고 먼저 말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간음죄 지으신 분 있습니까? 제가 이런 거 물어볼 때는 화면을 보고 이야기해야 돼요. 왜냐하면 저랑 가끔 눈을 마주치면 마치 나한테 이야기하는 것처럼 여겨지기 때문에 그냥 제가 카메라 보고 간음하신 분 있으십니까? 이게 나랑 먼 이야기처럼 느껴지죠. 그죠? 지난주 살인하지 말라는 이 말씀처럼 간음하지 말라는 이 말도 굉장히 나랑 멀리 있는 말씀처럼 느껴집니다. 간음이 뭐죠? 남의 배우자와, 그렇죠? 이미 결혼한 사람이 남의 배우자와 육체적인 관계를 갖는 것이 간음입니다. 이런 의미를 놓고 보면 간음이 굉장히 멀리 있는 이야기처럼 들려요. 나랑 상관없는 이야기처럼 들려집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시면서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라고 간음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해주고 계세요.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간음은 이미 결혼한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것 자체가 간음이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여자는 그냥 여자가 아니라 이미 결혼한 남의 여자입니다. 이미 결혼한 남의 여자를 보고서 음흉한 마음을 품는 것 자체가, 음욕을 품는 것 자체가 이미 간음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행동하지 않았어도 마음에 이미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간음이다. 그러니까 간음을 우리 예수님께서 행동만이 아니라 마음의 문제로 더 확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사람의 마음을 우리가 못 보잖아요. 그러니 내 옆에 있는 사람이 간음을 행했는지 어땠는지 알 수가 없죠. 그러나 이 말씀을 하시는 우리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아시고 감찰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결코 잊어먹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마음에 이미 음욕을 품는 것 자체가 간음이다 말씀하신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그 마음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누가 간음죄를 지었는지 이미 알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마음이 음욕을 품게 되는 것이 언제부터라고 생각하세요? 보면서부터. 그렇죠? 우리가 보는 것에서 시작하는, 눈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은 막 보면서 내가 마음을 지킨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내 눈은 계속 그렇게 가지만 내 마음은 내가 잘 지켜가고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하면 그 사람은 거짓말하는 겁니다. 내 눈이 가면 마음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와가 선악과를 왜 따먹었게요? 하와가 왜 선악과를 왜 따먹었죠? 눈에 보이니까 따먹었죠. 물론 뱀이 이야기를 했어요. 야, 맛있어, 먹어봐, 막 이러면서 이야기를 했겠지만 그 전에는 동산에 수많은 나무가 있었고 그 열매들이 있었고 그 열매들이 맛있어 보였고 실제로 그 열매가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먹고 선악과는 사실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보지 않고 먹지 않았어요. 그러나 뱀이 이야기하고 나서 그것을 보니 어땠다 그랬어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이런 이제 생각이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것은 봤기 때문에 따먹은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문제는 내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문제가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이 간음의 문제, 성적인 문제는 내가 싸워서 이기는 문제가 아니라 도망가야 이길 수 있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했을 때 어떻게 이겼죠?
앉아가지고 조용히 잘 타일렀나요? 그렇지 않아요. 말로 그렇게 했으면 오히려 넘어갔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요셉은 그 자리를 박차고 도망쳐 나왔습니다. 눈에서 사라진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게. 물론 이로 인해서 감옥에 갇히기는 했으나 그러나 싸우지 않고 피했습니다. 피하는 게 상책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위대한 왕이잖아요. 그러나 다윗의 흠이라고 한다고 하면, 하나 꼽아보라고 하면 간음죄입니다. 우리아의 아내였던 밧세바를 범하는 것. 언제 시작됐죠? 보는 것에서 시작됐어요. 이렇게 보고 사실 봤으면 얼른 본인이 숨든가 도망가든가 했어야 됐는데 오히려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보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행동을 했습니다. 자기 부하들을 시켜서 밧세바를 데려오게 했고 밧세바를 범하게 되죠. 그리고 그것을 은폐하려고까지 했었습니다. 여러분, 자기가 죄를 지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난 다음에 다윗이 시편 51편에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저에게 정결한 마음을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구합니다. 정결한 육체를 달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정결한 마음을 달라고 다윗이 기도해요. 예수님의 오늘 이 말씀을 어쩌면 다윗은 이해하고 있었던 것처럼 보이죠. 여러분, 정결한 마음의 시작은 보지 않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마음으로 이미 생각한 것이 간음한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른 눈, 오른 손 이거 빼버리고 찍어버려라 말씀하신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눈으로 보면 마음에 품게 되거든요. 마음에 품고 있다 보면 손으로 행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그러지 않도록 아예 눈이 죄짓게 할 것 같으면 아예 빼버려라. 그게 우리에게 유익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손으로 죄지을 것 같으면 찍어내버려라. 그것이 우리에게 더욱더 유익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간음죄가 왜 이렇게 심각한 죄일까요? 왜 예수님은 지옥을 이야기하시면서까지 이 간음죄를 짓지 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실까요? 이 간음죄는 가정을 흔드는 문제이기도 하지만 먼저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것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 마음 안에 음욕이 들어와 있으면 여러분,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에 계셔야 할까요? 내 마음과 내 삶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음욕과 다른 이미 결혼한 여자를 보면서 음욕을 품게 되면, 이 간음죄를 짓게 되면 여러분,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에 계셔야 할까요? 하나님이 가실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간음죄는 그냥 누군가와의 관계 맺는 것으로 끝나는 죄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서 멀어지는 그런 죄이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간음은 하나님을 내 마음과 삶에서 지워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하면 늘 따라오는 게 뭐죠?
음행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 쭉 보시다 보면 우상 숭배하는 그 자리에는 늘 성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둘 다 우리의 삶과 마음에서 하나님을 밀어내는 그런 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간음죄는 굉장히 큰 죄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간음죄는 가정을 흔들고 깨뜨리는 문제이기 때문에 간음죄는 큰 죄입니다. 여러분, 다윗만 보아도 간음죄를 지었잖아요. 그런데 그걸 덮기 위해서 어떻게까지 했습니까? 우리아를 전장 가장 깊숙한 곳에 가게 해서 죽게 만듭니다. 한 가정을 깨뜨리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오히려 그 자기의 충직한 부하를 죽게 만들었어요. 여러분, 간음하지 말라는 이 이야기를 하시면서 오늘 예수님이 31절, 32절에서 이혼의 문제를 말씀하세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이 간음하지 말라는 이 말은 성적으로 깨끗해야 된다, 순결해야 된다, 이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좀 전에 말씀드렸던 하나님과의 정결한 관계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의 문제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간음하지 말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이혼의 문제도 더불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이 당시에 또 모세 때에 사람들이 여인을 너무 쉽게 내버렸습니다. 자기 부인을 너무 내다 버렸어요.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시면서 인용하셨던 말씀이 신명기 24장 1절 말씀이거든요. 거기에 보면 아내를 맞이해서 수치되는 일을 발견하면 그 아내에게 이혼 증서를 주어서 내버려라, 나가도록 해라, 이렇게 24장 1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했을까요? 그냥 내버리라 이런 의미로 했을까요? 그렇지 않죠. 여러분, 이혼을 쉽게 하지 못하게 하려고, 더 정확하게 말하면 아내를 내어 쉽게 내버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가정을 잘 지켜가게 하기 위해서 모세가 이런 이야기를 한 거예요. 나중에 마태복음 19장에서 예수님과 바리새인이 이제 논쟁을 하면서 예수님도 그 이야기를 하거든요. 모세가 왜 이렇게 이야기했냐면 사람들의 완악함 때문에 그렇게 했다. 사람들이 얼마나 악하고 그랬으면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했겠느냐. 그러나 본래는 그렇지 않다. 본래는 그렇지 않다. 사람들이 완악해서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본래는 가정을 지켜가는 게 맞다. 그래서 아내를 맞이한 후에 수치되는 일이 있으면 이혼 증서를 써서 내보내라고 한 것도 이혼을 해라 이게 아니라 이혼을 잘해라 이것도 아니고 오히려 여인을 보호하려는 목적이 이 안에 담겨져 있고 가정을 잘 지켜가라는 그런 의미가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여러분, 아내에게 수치되는 일이 뭘까요?
아내에게 수치되는 일이 발견되면 이혼 증서를 써서 내보내도 된다 이야기했는데 수치되는 일이 뭘까요? 오늘 간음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간음하면 수치되는 일입니까? 맞죠? 여러분, 그런데 간음하면 어떻게 될까요? 요한복음 8장에 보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간음하다가 현장에 잡힌 여자를 데리고 오면서 율법에 보면 이 여자를 돌로 치라고 했는데 예수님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서 오는 장면이 있어요. 여러분, 간음하면 어떻게 돼요? 돌에 맞아 죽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간음하면 이게 뭐 수치되니 아니니 이건 논쟁할 필요 없이 이혼의 사유니 아니니 말할 필요 없이 돌에 맞아 죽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수치되는 일은 뭘까요? 뭐가 도대체 수치되는 일이기에 이혼 증서를 써서 내보내라고 이야기할까요? 이 당시에 사람들은 어떻게 해석했냐면 아내가 상처가 나거나 병이 들거나 아니면 이런 것도 수치되는 일이라고 생각했대요. 밥을 잘 못하면 밥을 태워 먹거나 이래도 아, 나 수치된다 이러면서 이혼 증서를 써서 내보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악용한 거죠. 그죠? 이혼하지 말라, 오히려 여인들을 보호하려는 목적으로 주신 이 말씀을 악용한 겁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당시에 여인들이 어떤 취급을 받았는지 여러분 아시겠죠? 똑같은 남편과 똑같은 인격을 가진 사람인데 그런데 소유물 취급을 당했습니다. 수치된다고 하면서 내버리고 이혼 증서를 써서 내버리고 또 이혼하지 말라는 의미로 어떻게 보면 이혼 증서를 써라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했지만 오히려 남자들이 이것을 악용합니다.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여러분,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모세가 이혼 증서를 써서 내보내라, 수치되는 일이 발견되거든. 그런데 예수님은 그거는 본래 의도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요즘으로 놓고 보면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남자들이 요즘 안 쫓겨나기 위해서 애를 쓰시잖아요. 그죠? 네. 쓰레기도 버려야 되고 분리수거도 해야 되고 예전에는 밥 안 해도 됐는데 밥도 해야 되고 청소기 어떻게 돌리는지 몰랐는데 청소기도 돌려야 되고 세탁기도 돌려야 되고, 그렇죠? 안 쫓겨나기 위해서. 아마 예수님이 지금 시대에 오셨으면 다르게 이야기하지 않았을까? 이혼 증서를 써서 남편을 내보내지 말아라, 아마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이 당시에 여인들이 그랬어요. 여인들이 사람 취급받지 못하고 쉽게 내쳐지는, 그래서 가정이 깨어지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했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제 마음에 하나 걸리는 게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이미 상처와 아픔을 만난 가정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미 이혼이라는 엄청난 폭풍우를 지나오시고 어쩌면 지금도 지나가시는 그런 가정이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사실 생각해 보면 여러분, 이 문제에 요즘 시대에 안 걸리는 분들이 없을 겁니다. 안 걸리는 가정이 없을 거예요. 일가 친척 가운데 이혼의 이 문제로부터 자유로운 가정이 얼마나 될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혼 문제, 이 간음의 문제를 만약에 말씀을 들으면 어쩌면 마음 아파하실 분들이 혹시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혹시나 이혼으로 인해서 힘든 시간을 지나오신 가정이 있다 그러면 하나님의 특별한 손길이 그 가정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이 혹시 상처로 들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격려하는 음성으로 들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 온 가족들이, 모든 가족들이 건강하게 지켜지기를 바라시지만 또한 우리 하나님이 아시는 것은 사람들의 완악함으로 인해서 가정이 아파하고 깨어질 수 있다는 것도 우리 하나님은 잘 이해하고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완악함으로 인해서 깨어지는 그 가정이 아파할 때 우리 하나님도 함께 아파하시고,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더 연약한 사람, 오늘 이 여인들처럼 또 버려지고 그래서 더 아파하는 사람들을 우리 하나님도 동일한 마음으로 아파하신다는 사실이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의 어리석음과 완악함을 아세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이해와 사랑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만져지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쨌든 사람이 살아가면서 제일 조심하고 신중해야 할 곳이 어딜까를 생각해 보면 하나는 가정이고 다른 하나는 교회입니다. 교회도 다 가정이잖아요. 믿음의 가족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사람들이 가장 또 자기 마음대로 하는 곳이 어디냐면 가정이고 교회입니다. 너무 편하다 보니까, 그렇죠? 내 가족이 너무 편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 가족 가장 소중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면서도 가장 우리가 함부로 하는 사람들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래서 간음하지 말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을 내 삶에서 지워내지 말고 하나님과 내 관계가 정결해야 한다, 이게 간음하지 말라는 이 말씀 안에 깊이 들어있음과 동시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결하듯이 내 가정, 내 가족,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내 교회, 내 교회에서 만나는 믿음의 가족들과의 관계도 정결해야 한다. 서로를 소중히 여기고 서로를 더 존중히 여기고 그렇게 인격적으로 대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직장에서 혹은 우리가 가족이 아닌 사람들을 만날 때 어떻게 합니까? 정말로 존중하며 깍듯이 대하지 않습니까? 제가 집에서 전화를 받잖아요. 저희 아이들이 교회 우리 성도들에게 온 전화인지 대번에 알아요. 말투가 바뀐대요.
집에서도 그래야 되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네. 우리가 진짜 우리 가족이 아닌 사람들을 만날 때 대하는 태도로 우리 가족들, 우리 믿음의 가족들을 대해야 마땅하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똑같으세요? 네. 우리가 가장 소중한 존재라고 생각하지만 가장 함부로 대하는 것들이, 대하는 대상이 우리 가족이고 교회가 되면 안 되겠죠. 오늘 간음하지 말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다윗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정결한 마음을 내게 주십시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 그 정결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내가 우리 가족들을 대할 때, 우리 교회 식구들을 대할 때, 내가 만나면서 만나는, 살아가면서 만나는 사람들을 대할 때 정결한 마음을 나에게, 거룩한 마음을 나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그렇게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과 삶에 하나님의 정결한 관계, 하나님과의 정결한 관계가 있기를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작은 천국이라고 말하는 여러분의 가정에서 다윗이 구했던 그 정결한 마음이 가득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도 우리 믿음의 가족들을 만날 때에 늘 정결한 마음을 구하면서 너희의 거룩함이 내 뜻이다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우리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앞으로는 적어도 우리 모든 가정들과 여러분의 가정들과 우리 교회에서는 사람들의 완악함으로 인해서 아파하고 상처받는 분들이 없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이 진짜 천국 되기를 바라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천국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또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마음 담아서 우리 함께 다윗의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 하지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우리 시간 함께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간음하지 말라 우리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정결해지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과 그 관계가 정결해지게 도와주시고, 우리 가족들과의 관계가 거룩하게 도와주시고, 우리 성도들 교회에서 만났을 때에 우리의 관계 안에도 하나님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 정결한 관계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으로 우리 교회의 모든 가정이, 우리 교회가 건강하고 서로를 존중하여 서갈 수 있는 건강한 공동체 되게 해달라고 우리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오셔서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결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정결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고 다른 것들이 주님과 우리의 관계에 끼어들지 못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족과의 관계 속에서도 정결하기를 원합니다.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들, 내 부모님, 하나님 이 관계 안에 하나님 우리가 소중하지만 함부로 대했던 것들을 주님 앞에 회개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소중히 여기고 존중히 여기며 하나님 서로를 그렇게 인정하며 나아가는 우리 가족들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 교회가, 우리 모든 가정이 건강하게 서로를 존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가정들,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그 정결함이, 거룩함이 회복될 수 있는 공동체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간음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오늘 예수님이 이 말씀을 다시 말씀하신 그 의미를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봅니다. 간음죄를 지었던 다윗이 하나님께 회개하며 구했던 그 정결한 마음을 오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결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모든 가정이 서로를 정결한 마음을 담아 존중하며 대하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앞으로 우리 신당중앙의 모든 가정들은 더욱더 건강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건강하게 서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역시 우리의 거룩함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서 거룩하고 건강한 공동체로 계속해서 세워져 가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